할렐루야. 사무엘상 말씀 이어가고 있습니다. 왕정의 시작이다 해서 왕정의 시작 첫 번째 시간 저희들이 사무엘상 8장에서부터 15장에 나와 있는 말씀으로 함께 했습니다. 왕의 왕정의 시작, 그러면 왕이 있겠죠. 자, 1대 왕이 누구였죠? 사울 왕이었습니다. 2대 왕이 누구였죠? 다윗 왕이었습니다. 3대 왕이 누구였죠? 솔로몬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1대 왕은 BC 1050년, 2대 왕은 BC 1010년, 3대 왕은 BC 970년에 각각 40년간의 통치를 했습니다. 사실 하나님은 왕을 원하지 않으셨어요. 왕을 요구하는 건 누구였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왕의 제도를 하게 되면은 왕이 다스리고 왕권 중심이 되고 계급 체계가 될 것이고 강자 중심의 일이 되고 너희가 군사와 노역이 있을 것이다 라고 있어서 이 왕정에 대한 제도를 원하지 않으셨어요. 지금의 제사장 제도가 좋다라고 이야기하시면서 제사장 제도를 하게 되면은 하나님이 다스릴 것이고 백성 중심이 될 것이고 공동체 아름다운 모습이 될 것이고 약자들을 배려하는 모습이 있을 것이다. 그런데도 백성들이 왕을 달라, 왕을 달라라고 요구를 해서 사울을 임명을 했습니다. 자, 사울이 그 왕에 대한 이 사명을 잘 감당했으면 좋았을 것인데 처음 약 20년은 그가 잘 감당을 했습니다. 나라도 강성해지고 또 태평성대도 이루는 것 같고 하나님의 사명대로 일들을 잘 처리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좀 지날수록 사울 왕이 불순종하기 시작합니다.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결국 하나님이 후회하시게 되고요. 하나님께서 사울을 폐위시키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사울의 실패 과정을 우리가 좀 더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하나님의 명령을 불순종했기 때문이죠. 그로 인하여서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사무엘 없이 번제를 드려버리는 사건이 사무엘상 13장에 나옵니다. 또한 재물을 탐내는 탐욕의 사건이 아말렉 족속을 진멸하고 모든 재물들을 없애라 했을 때 이 사무엘이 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재물을 탈취하는 사건이 사무엘상 15장에 있게 됩니다. 또한 미신을 숭배하게 되어서 이 엔돌에 신접한 여인들을 찾아서 이런 우상숭배를 시작을 했을 때 하나님이 사울을 폐위해야 되겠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오늘 16장에서부터 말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사무엘상 이제 16장부터 마지막 우리 31장에 있는 내용까지 함께 바라보면서 이제 다윗 왕의 세워지는 과정, 또 다윗이 망명했던, 또 이렇게 사울을 위해서 피해 다녔던 이런 일들, 또 다윗과 또 사울의 이제 최후의 그 장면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말씀을 우리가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자, 16장 우리가 1절에서 3절 말씀을 보는데 하나님이 사무엘을 통하여서 라마로 돌아오게 하시고 사무엘에게 큰 슬픔에 빠져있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다음 왕을 예선하여서 뿔에 기름을 채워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가라라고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의 선택은 다윗이었습니다. 외모보다는 사람의 마음의 중심을 보신 하나님께서 심지가 곧은 다윗을 왕으로 예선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 우리 16장 7절 말씀 예선된 장면 우리 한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그를 이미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사람의 용모와 키를 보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무엇을 보신다겠죠? 중심을 보신다. 심령에 대한 이 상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일거일수족을 감시하고 있는 사울의 눈을 피해 목숨을 걸고 이 베들레헴에 간 사무엘은 그곳에서 다윗에게 기름을 붓습니다. 얼마 후 나라에 큰 위기가 닥치는 일이 벌어지죠. 엘라 골짜기에서 이스라엘 군대와 블레셋 군대가 벌써 40일째 대치 상태로 있습니다. 마침 그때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형들을 만나러 엘라 골짜기에 온 다윗이 그 상황을 보고 골리앗과의 그 싸움을 결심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당해서는 안 된다라고 다윗은 생각을 하죠. 자기 목숨보다 하나님의 이름을 더 사랑하는 열정이 다윗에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블레셋 거수한 거대한 장수 골리앗을 향하여 나가는 다윗의 이런 담대한 외침의 말씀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우리 17장 말씀 넘어가 보고요. 17장에 보게 되면은 다윗과 골리앗에 대한 싸움이 나오는데 골리앗에 대한 이 크기가 어느 정도 되느냐, 17장 4절과 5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싸움을 도두는 자가 왔는데 그의 이름은 골리앗이라. 가드 사람이라. 그의 키는 6규빗 한 뼘이요 머리에는 놋투구를 썼고 몸에는 비늘 갑옷을 입었으니 그 갑옷의 무게가 놋 5,000 세겔이며 됐습니다. 자, 그 사람의 키가 나와요. 골리앗의 키가 나오는데 6규빗 한 뼘이다 그랬습니다. 한 규빗은 무엇을 이야기하냐면은 우리 팔, 여기 팔에서 여기 팔의 길이를 한 규빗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보통 한 45cm 정도 한 규빗을 이야기합니다. 자, 6규빗이라고 했으니까 45cm씩 하게 되면은 얼마죠? 네. 3, 9, 27, 270? 270에다 한 뼘 더, <laughs> 한 뼘 더 있죠. 그래서 약 거의 3m에 가까운 키다 이렇게 되어 있죠. 이 갑옷의 무게가 놋 5,000 세겔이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 세겔은 약 11g 정도 나와요. 한 세겔은 5,000 세겔이다 그러면은 갑옷의 무게만 약 60kg에 가까운 그 정도의 무게를 이 골리앗이 갑옷을 입고 또 3m의 그 거대한 키를 갖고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다윗은 지금 어떤 모습이에요? 어떻게 보면 150도 안 되는 키에 또 그가 가지고 있는 이 투구도 없습니다. 갑옷도 없습니다. 칼도 잘 이렇게 들 수 없는 그런 몸의 그 상황 속에서 있는 다윗의 모습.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은 어떻게 보면은 바위에다가 계란으로 이렇게 던져서 치는 그런 식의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용하시고 다윗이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당하는 일에 대해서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가 이제 다윗과 골리앗 싸움에서 중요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겠는데요. 자, 17장 45절입니다. 17장 45절 뒤로 가서 한번 봅시다. 자, 47절까지 우리 같이 봉독합시다. 시작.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계신 줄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외모보다는 중심을 보시는 이 다윗을 선택하시고 왕으로 예선된 다윗과 통하여서 이 골리앗과의 이런 싸움에 이 나와 있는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다윗에게 임했을 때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지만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에게 나아가노라. 일로 인하여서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골리앗을 물리치는 그런 이스라엘을 구한 영웅으로서의 유명세를 타게 한 귀중한 사건이 이 성경에 나오게 됩니다.
이로 인하여서 이제 사울 왕이 약속했던 자신의 딸을 주게 되고 또 군대의 어떤 장관으로 삼게 되고 또 이런 일들로 인하여서 사울 왕의 시기심을 걷게 하는 이런 일이 있습니다. 다윗의 왕인 이 그의 아들 요나단이 다윗을 얼마만큼 사랑하고 그를 기억했냐면 18장 1절에 나와 있는 말씀 보십시오. 자, 18장 1절에서부터 4절까지만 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그날에 사울은 다윗을 머무르게 하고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다시 돌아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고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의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아멘. 얼마만큼의 이 요나단이 다윗을 사랑했는지 그 사랑하는 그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또한 이 요나단의 진실한 이런 친구를 얻게 되고 또 요나단의 딸인 미갈을 얻게 되는 그런 역사 속에서 삶을 제 후세에 이제 다윗 왕으로 삼게 되는데, 사울은 다윗을 군대 장관으로 임명하고 자신의 사위로 삼았지만은 늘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분명한 이유가 있죠. 왜 하나님께서 이 사울을 선택하셨고 또 다윗을 선택하셨는데 그의 잘못으로 인하여서 왕의 계보가 어떻게 보면은 자기의 사위로 인하여서 순탄한 계보로 이어질 수도 있었어요. 그런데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이 사울이 다윗을 엄청나게 싫어했고 미워했어 시기심이 불타했습니다. 그 시기심에 나와 있는 장면은 여기에 나와요. 18장 7절 보세요. 자, 18장 7절 보겠습니다. 시작. 여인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지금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사울 왕은 천천밖에 안 되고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라는 거예요. 사울보다 다윗이 더 크다라고 백성들이 칭찬하자 왕으로 그가 삼고 있던, 왕으로서 살아가고 있는데 자기보다 더 큰 자가 있다는 것에 대해서 시기심을 갖지 않을 만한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사울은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힘을 모으고 또 군사들을 데리고 오고 또 이를 피해 나가는 이런 다윗과 또한 사울의 이 아픈 그런 이 싸움과 또 이렇게 서로 이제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그런 아픔의 장면들이 있죠. 많은 사람들이 골리앗을 물리친 다윗을 보고 그저 놀랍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같은 장면을 보면서 더 중요하게 깨달은 사람이 있으니 바로 사울의 아들 이 요나단은 이런 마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엘라 골짜기에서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또 하나님께서도 얼마나 다윗을 사랑하는지 확실하게 알게 되고요. 이후로부터 요나단은 자기 생명같이 다윗을 사랑하지만은 사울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사울은 다윗을 군대 장관으로 임명하고 자신의 사위로 삼았지만은 다윗을 향한 사울의 질투심이 시간이 갈수록 더 깊어져 갔습니다. 급기야 다윗은 사울의 깎아칠 피해서 도망쳐야 하는 그런 신세가 되었고, 사울의 딸이자 다윗의 아내가 된 미갈도 또 왕자 요나단도 다윗의 생명을 지켜줄 수가 없었죠. 그래서 이럴 때마다 힘들 때마다 다윗이 이제 시편에다가 여호와를 향한 그 고백들을 기록하고 쓰게 됩니다. 자, 이렇게 얼마나 힘든 그 시기 가운데 다윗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외치는 소리를 자, 시편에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가락 끼워 놓으시고요. 우리 시편 말씀 우리 한 번씩 보고 다시 우리 본문 말씀으로 돌아가야 되니까 우리 말씀들 한번 보겠습니다. 시편 59편입니다. 자, 59편 보면은 지금 사울이 사람을 보내서 다윗을 죽이려고 그 집을 지킨 그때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1절과 2절 봅시다. 시작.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원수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일어나 치려는 자에게서 나를 높이 드소서. 악을 행하는 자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에게서 나를 구원하소서. 4절입니다. 내가 허물이 없으나 그들이 달려와서 스스로 준비하오니 주여 나를 도우시기 위하여 깨어 살펴주소서. 주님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오니 일어나 모든 나라들을 벌하소서. 악을 행하는 모든 자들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16절입니다. 나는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높이 부르오리니 주는 나의 요새이시요 나의 환난 날의 피난처이심이니이다. 나의 힘이시요 내가 주께 찬송하오리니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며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 하나님이 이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또 그들의 원수를 하나님이 멸하게 달라고 그가 간구하면서도 하나님의 찬양하는 그 찬양의 소리를 그가 끊임없이 나타나는 그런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울을 피하여 제사장들의 성읍인 놉 땅으로 피신을 할 때도 다윗은 제사장 아히멜렉으로부터 골리앗의 칼과 떡 조금을 얻어먹습니다. 또한 그리고 몸을 옮겨서 블레셋 가드 왕에게 가고, 그는 블레셋 가드 왕의 이 신하들이 다윗을 알아보고 골리앗을 죽인 사람인 것을 왕에게 이야기하자 그가 위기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미친 척하면서 그들이 지었던 그런 이 말씀도 나옵니다. 자, 그 장면 우리 한번 볼까요? 자, 사무엘 21장입니다.
자, 사무엘상 21장 10절부터 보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도망하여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가니 아기스의 신하들이 아기스에게 말하되 이는 그 땅의 왕 다윗이 아니니이까. 무리가 춤추며 이 사람의 일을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한지라. 다윗이 이 말을 그의 마음에 두고 가드왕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하여 그들 앞에서 그의 행동을 변하여 미친 체하고 대문짝에 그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매. 이 광경이 어떤 모습이에요? 그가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미치광이 행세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모습으로 그가 피해 나가면서 생활하고 있는 이 아픔의 현실 가운데 나와 있는 이 모습. 이러면서 그가 지은 시가 시편 34편입니다. 자, 34편도 우리 한번 가볼까요? 자, 34편. 자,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송하리다 라고 말하고 6절부터 보겠습니다. 시작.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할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자, 뒤에 18절 볼까요? 18절 시작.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아멘. 그가 노래하는 이 장면을 보게 되면은 이 시편 우리가 34편에 대한 말씀을 보면서 얼마나 그의 가슴이 아프고 힘든 상황 가운데 그가 놓여 있는지 그의 처지들을 우리가 하나하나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시편에 대한 말씀들이 나오고 있는데 우리가 이 시편의 말씀들을 보게 되면은 59편 같은 경우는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을 때 지은 시고요. 33편은 그가 미친 체하면서 쫓겨난 시고, 56편은 다윗이 가드에서 블레셋인에게 잡힐 때, 52편은 사울에게 다윗이 아히멜렉 집에 왔다가 말하던 때, 또 57편, 142편 같은 경우는 다윗이 굴에 있을 때, 사울을 피하여 굴에 있던 때 지었던 시고, 54편은 10사람이 사울에게 다윗의 거처를 고자질하고 그가 죽음의 그 위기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 가운데 나타난 그런 시편의 모습입니다. 아둘람 굴로 피신한 다윗이 그곳에서 자기와 엇비슷한 처지에 놓인 사람들 약 400명을 만나게 돼서 그들과 함께 신진 정치 세력을 규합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자, 사무엘상 22장입니다.
자, 사무엘상 22장 1절과 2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리로 이르렀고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통회하는 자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400명가량 되었더라. 아멘. 이 모습을 보게 되면은 이 자기 한 몸을 보기도 어려운데 400명을 함께 돌봐야 되는 상황이고 다윗이 이 많은 사람들을 끌어안고 함께 가기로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동쪽에 있는 모압 나라로 망명을 가서 모처럼 오랜만에 휴식을 취하고 또 다윗에게 선지자 갓이 찾아오고 거기서 편히 머물고 있지 말고 유다로 돌아와라고, 돌아와라 돌아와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 말씀에 순종을 해서 유다로 돌아오고, 그런데 이때 이제 사울이 예전에 다윗이 놉 지방에 찾아왔을 때 다윗에게 골리앗의 칼과 먹을 것을 조금 주었다는 이유로 놉의 제사장 85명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모든 사람 가축까지 다 죽여버리는 그런 악행을 저지르는 그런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 사건들을 바라봤을 때 그가 얼마나 가슴이 아팠고 얼마나 그런 힘든 상황에 거하면서 살아왔겠습니까? 이러면서 그가 지었던 시편이 시편 52편입니다. 자, 그 시편 한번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볼까요? 자, 우리 31장 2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과 그의 아들을 추격하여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를 죽이니라. 사울이 패전하매 활 쏘는 자가 따라잡으니 사울이 활 쏘는 자에게 중상을 입은지라. 사울이 자기의 칼을 뽑아서 그 위에 엎드려지니라. 4절에 나오죠. 자, 5절 6절입니다. 무기를 든 자가 사울이 죽임을 보고 자기도 자기 칼 위에 엎드려 그와 함께 죽으니라. 사울과 그의 세 아들과 무기를 든 자와 그의 모든 사람이 다 그날에 함께 죽었더라. 이 사울의 생을 마감하는 장면을 보게 되면은 화려했던 사울의 이 왕 생활이 마감되는 그런 장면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요나단을 포함한 사울의 세 아들도 이 전쟁에서 죽고 말고요. 블레셋 군인들은 죽은 사울과 왕자들의 시신을 발견하고 사울의 목을 잘라 블레셋으로 가지고 가버리죠. 그래서 목이 없는 이 사울과 또 세 아들의 이 시신을 이 길보아산 근처에 사는 사람들이 성벽에 못 박아 걸어놓는 것을 보고 이 처참한 상황 속에서도 이 사울과 왕자들의 시신을 야베스 사람들이 수습을 해주고 이 슬픈 장면으로 마지막으로 마무리되는 이런 장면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우리가 사무엘상에 대한 말씀을 바라보면서 분명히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하나님이 쓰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쓰실 때 교만한 사람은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느냐? 결국 실패하게 하십니다. 그러나 겸손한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끝까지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십니다. 하나님은요, 백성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통치를 싫어하는 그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하나님의 왕권을 주장하지만 그들의 요구대로 왕의 인간왕 사울을 그들에게 세워줍니다. 재능이 있어도 위기 앞에서 믿음으로 인식하지 못한 사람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는 사람은 결국 전쟁터에서 목숨을 잃어버리고 비참하게 목도 이렇게 잘려버리고 또 그의 시신도 이렇게 다른 사람을 통하여 수습이 되는 이런 아픔에 대한 상황을 갖게 되죠. 그러나 하나님이 선택한 다윗을 보게 되면은 주목받지 못했지만 마음과 행동으로 하나님을 높이고 그분의 마음에 드는 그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그 다윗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가 계속해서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의 풍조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셔서 지금 살아가는 이 시대만을 생각하지 마시고 앞으로 행하실 여호와 하나님의 그 앞으로의 행보들을 기억하면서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바른 정체성을 가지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명을 다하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